공부를 너무 잘하고 싶은 힘숨찐 윤가민이 있습니다. 가민이는 열심히 공부하지만 어쩐 일인지 공부는 노력만큼 따라와지지 않고 늘 전교 꼴찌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대학을 갈 방법을 드디어 찾는데요. 그것은 바로 유성고교 특성화고를 들어가 특별 전형을 하는 거였습니다. 드디어 유성고교 입학. 같이 스터디 공부를 할 친구를 찾기 위해 광기에 눈알 돌리다 같은 반 세연을 발견합니다. 세연의 굽은 등, 연필 잡는 손가락에 굳은 살, 모든 것이 완벽 그 자체. 그러나 유성고교는 학원 성적보다는 생존 본능이 우선인 학교, 공부라는 단어조차 비웃는 분위기였죠. 세연을 꼬시려다 1학년 1인자 현우와 싸움이 나고 어느덧 가민은 온 학교에 불을 뿜는 발을 가진 랭킹도 없는 1인자라는 소문이 납니다. 1학년 싸움짱 현우가 다친 일로 학교에서는 가민을 퇴학시키려 하나 전 과외 선생님이었던 현 기간제 담임 교사인 이한경 선생님이 스터디 그룹을 결성하여 학교를 바꾸겠다고 합니다. 이한경 선생님의 포기해도 되는 사람은 없다 대사와 함께 이주한 5인을 가입시켜 동아리를 결성하기로 하고 가민의 퇴학은 없던 일이 됩니다. 그러나 유성고교에서 스터디 그룹 5명은 너무 큰 숫자였습니다. 아무리 해도 세연이 말고는 아무도 들어오지 않았죠. 그러던 중 1학년 서열 3위가 찾아옵니다. 가민은 클럽 입사자인 줄 알고 열심히 가입 신청서를 주려고 하지만 생각이 달랐던 서열 3위는 가민을 이겨 본인이 1위가 되고 싶었죠. 그러나 아무리 해도 가민의 옷끝자락 스칠 수가 없었어요. 신청서가 찢어져 사물함으로 새 신청서를 가지러 간 가민을 공격하려다 사물함 문에 맞아 기절하고 쌍코피 터지고 마는 서열 3위. 복도 문 밖에서 구경하던 친구들은 또 한 번 가민의 위력을 보게 되고 기절한 친구를 깨우려고 한 모습을 보고 기절한 친구도 쌍따귀 때리는 선 없는 무서운 놈으로 전교 소문이 납니다. 안 그래도 공부와 멀던 친구들은 더욱더 가민을 멀리하고 5명을 채워야 하는 날도 점점 다가오게 되며 드디어 신청자가 나옵니다. 바로 찾아가는 가민. 신청자가 있는 교실 문을 연 순간 그만 가민은 얼음이 되고 말아요. 가민이의 열정만으로 쉽게 이루어지기 어려운 유성고교 스터디그룹. 네이버 웹툰을 원작으로 티빙 오리지널 드라마입니다. 공부는 못하지만 싸움 실력만큼은 최고인 소년 윤가민이 최악의 꼴통 학교 유성공고에서 스터디그룹을 결성하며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린 액션 성장 드라마입니다. 그룹에 참여할 멤버를 모으는 과정에서 여러 갈등과 좌절이 이어지는데요. 특히 각 캐릭터들이 가지고 있는 사연과 개성이 스터디 그룹의 결성에 걸림돌이자 동력이 됩니다. 평화도 잠시. 피한울이 다시 등장합니다. 너 그냥 평범한 애가 아니었지? 가민을 시험해보기 위해 한울 패거리가 스터디 그룹을 습격합니다. 친구들이 위기에 처한 순간 가민은 다시 주먹을 쥐고 일어섭니다. 이 싸움의 결말은? 그리고 가민은 정말 공부를 지켜낼 수 있을까요? 황민현의 연기 변신. 기존의 부드러운 이미지를 벗어나 강렬한 액션 연기를 소화했습니다.
무려 8개월간의 무술 훈련을 거쳐 완성된 실감나는 격투신이 돋보이죠. 액션 연출 및 타격감 등 흔한 학원물이 아니라 타격감 넘치는 현실적인 액션을 보여줍니다. 카메라 워크와 속도감 있는 편집이 긴장감을 극대화해요. 원작 웹툰과 비교하면 원작의 핵심 스토리를 유지하면서도 배우들의 연기로 새로운 매력을 더했습니다. 웹툰 팬들도 원작을 몰랐던 시청자들도 충분히 몰입할 수 있는 전개. 스터디그룹 이거 그냥 학원 드라마 아니죠. 스터디는 싸워서 지켜야 한다. 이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닙니다. 초반부터 몰입도 최강. 앞으로 더 강력한 싸움과 감동적인 성장 스토리가 펼쳐질 예정입니다. 3, 4화에서는 가민이 스터디그룹을 지키기 위해 본격적으로 맞서는 이야기로 과연 스터디그룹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기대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리뷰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